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이란에 대한 이스라엘과의 새로운 군사 행동 위협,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마약을 배에 싣는 베네수엘라 항구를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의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기반으로 정리했으며, 기사 내용의 주제는 트럼프 대통령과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의 만남, 그리고 이란과 가자지구를 둘러싼 군사적 긴장과 외교 갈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미국 플로리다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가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라 이란과 가자지구 문제를 둘러싼 향후 중동 정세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회담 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네타냐후 총리와 함께 이란을 강하게 압박하며 이란이 핵개발을 재개하려 한다면 군사 행동도 고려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에 따르면 이란이 다시 핵무기를 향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매우 빠르게 제거할 수밖에 없다는 강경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말 그대로 군사적 옵션까지 열어둔 셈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또 한 가지 뉘앙스를 남겼습니다. 이란과의 대화 가능성을 완전히 닫지는 않겠다며 필요하다면 외교 재개에도 열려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강경하지만 문은 살짝 열어둔 모습, 해석에 따라 여러 신호로 읽힐 수 있습니다. 이번 만남에서 또 주목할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이 네타냐후 총리에 대한 사면을 공개적으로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현재 부패 혐의로 재판 중이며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를 전시 영웅 총리라고 표현하며 사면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이스라엘 대통령실은 트럼프 대통령과 사면 논의를 진행한 사실이 없다며 다른 입장을 밝혔습니다. 겉으로는 우호적이지만 실제로는 양측 사이에 미묘한 온도 차가 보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가자지구 문제도 핵심이었습니다. 현재 가자지구 휴전은 유지되고 있지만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고 양측의 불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휴전이 지체되는 책임을 하마스에 돌리며 하마스가 무기를 내려놓지 않는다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강한 발언을 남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휴전 중재가 자신의 외교적 성과라고 주장하며 협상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자신과 참모진의 노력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 역시 미국과 협력 의지는 보였지만 필요하다면 가자지구에서 새로운 군사 행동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레바논의 헤즈볼라까지 겨냥한 군사 옵션 역시 검토 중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즉 겉으로는 평화와 휴전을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가능성이 언제든 다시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이란이 파괴된 미사일 시설과 군사 인프라를 재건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만약 이란의 전력이 되살아난다면 중동 판도가 다시 흔들릴 수 있고 이스라엘은 이를 선제적으로 막기 위해 공격을 검토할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여름 미국의 공격으로 이란 핵시설이 결정적으로 약화됐다고 주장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견해에 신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의 평가와 실제 군사정보 분석 사이에는 간격이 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기반으로 재구성한 소식에서 볼 수 있듯 트럼프 대통령과 네타냐후 총리는 여전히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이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면 문제, 가자지구, 휴전, 이란 대응 방식 등 핵심 사안에서는 완벽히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지 불명확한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중동은 아직 평화에 가까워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균형을 찾기 위한 긴장 속에 서 있다는 것. 대화의 문을 열어둔 듯 보이지만 군사적 가능성 또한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상태. 이천이십오 년과 앞으로의 국제정세 속에서 이 문제는 계속 세계의 시선을 끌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플로리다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약 운반선 선적 부두 지역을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대규모 폭발이 일어났다고 언급하며 마약을 실어 나르던 배와 시설을 모두 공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그 지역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강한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발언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난주 라디오 인터뷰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비슷한 내용을 언급했지만 당시에는 공개적 확인도 구체적 설명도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공격이 미군의 작전인지 정보기관이 주도했는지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누가 했는지 알고 있지만 말할 수 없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이 공격이 실제로 존재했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미국 정부 공식 채널인 국방부, 백악관, 씨아이에이 모두 별다른 확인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 역시 아무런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통령의 발언만 존재하고 객관적 증거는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몇 달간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강하게 비판하며 베네수엘라가 미국으로 마약을 밀반입한다는 의혹을 꾸준히 제기해왔습니다. 미국은 실제로 지난 여름 카리브해 일대의 군사력을 강화했고 마약 운반선으로 추정되는 선박을 격퇴하는 영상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부두 폭격 주장만큼은 영상도 자료도 공식 확인도 없이 아주 모호하게 존재합니다. 일부 남미 지역 분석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폭발이 베네수엘라 서부 마라카이보 산업단지에서 발생한 화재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다는 추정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시설을 운영하는 회사는 즉각 반박하며 이는 단순 사고일 뿐 미국의 공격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인명피해도 없었습니다. 이렇듯 사실 여부조차 흐릿한 상태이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갖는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이는 베네수엘라에 대한 미국의 압박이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미군 또는 정보기관의 비공개 작전 가능성까지 열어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실제 미국 관리들 내부에서도 정말 공격이 있었던 것인지 놀라워하며 일부는 비밀 작전이 실행됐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는다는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정말 공격이 있었던 것인가? 있었다면 왜 정부는 숨기고 있는가? 없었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발언은 어떤 의도인가? 베네수엘라는 주요 마약 생산국은 아니지만 콜롬비아산 코카인이 미국으로 향하는 경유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마약과 이민자 유입 문제는 미국 내 정치적 민감성을 크게 건드리는 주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근거로 마두로 정권을 강하게 몰아붙이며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전략을 보여왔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한 군사 행동 여부를 넘어 중남미 정책, 국경 문제, 마약 단속, 국내 정치 전략까지 연결된 복합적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트럼프 대통령의 베네수엘라 부두 폭격 발언 논란을 전해드렸습니다. 사실관계는 여전히 안개 속에 있지만 발언 자체가 국제사회에 던진 파장은 작지 않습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 관계는 더 냉랭해질 가능성이 높고 중남미 마약 루트 문제를 둘러싼 긴장 역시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